인정해야 돼. 아우야, 찾을 데가 없냐? 남풍 왜 여기 와, 이 남풍.
쇼핑.
쇼핑?
네.
네. <laughs>
쇼핑해요.
어? 쇼핑할 게 뭐가 있다고 쇼핑이야 여기가.
옷 사요.
옷 사요.
옷 사요, no. 음식 사요.
음식 사요.
네.
옷은 why no야 남풍?
돈 없어요. <laughs> 오빠, 남풍 옷 사요.
<laughs> 남풍.
오빠 돈 있어요. 오빠 오케이?
오빠 옷.
오빠 오케이.
능센 능센 능.
능센 능? 진짜?
진짜.
약속.
능센 능 오케이.
남풍 예뻐요. 어디 오빠가 오케이 래.
능센 능 오케이.
남풍 오케이. 오빠 오케이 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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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이제 답답하다고 해가 이제 지기 시작하니까 잠깐 외출을 했습니다.
가요. 어디 예뻐요?
여기는 이제 박슨 앞에 이제 주차장인데 사실 뭐 그닥 볼 건 없습니다. 여기 매주 이렇게 하는 거고 볼 거는 특별히 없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것도 괜찮아요. 시골에서 지내다가 도시에 온 지 벌써 3주가 됐습니다. 도시로 나오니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시간 정말 빨리 지나가네요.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한국의 힘든 현실을 피해 라오스로 많이 건너오는데요. 같은 생활비라면 라오스가 더 풍요롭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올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건 맞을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시골에 있다 도시에 와보니 역시나 한국 분들에 비교할 수밖에 없는 무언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.
야, 싸긴 싸다. 30파야?
만나시는 분들마다 물어보는 어디에 사는지, 월세가 얼마인지
남풍이 여기 싸요.
싸요, 좋아요.
이런 걸 물어보시고 자기 집과 비교하고 차는 무엇을 타는지, 교통수단은 무엇을 이용하는지,
바지? 여기는 40만 원. 한 3,000원, 3,000 몇백 원 정도.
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3,500원 정도 될까?
시골에서는 이런 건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던 건데요. 그냥 사는 게 힘들지 않나요? 딱 한마디 뿐이었습니다. 도시로 와서 향수병도 없어지고 한국 음식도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정말 요즘 들어 정말 행복했습니다.
이제 물어봐야지 너희.
3주 정도밖에 안 됐지만 정말 다 좋습니다. 근데 시골보다는 덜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는 건 무엇일까요? 아마 한국 사람들끼리의 비교할 수밖에 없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저도 한국인이니까요. 더 좋은 차, 더 좋은 집에 살고, 더 맛있고 비싼 음식, 비싸고 좋은 옷을 사입고 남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게 있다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.
남풍 오빠 봐봐. 걔 너희야? 걔 야이 아니야? 난? 아이고 힘들어. 이제는 이런 거 창피하지도 않습니다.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. 저하고 같은 신세입니다. 근데 앉아있기라도 하지. 부럽다. 네? 와이 너 나쁜 거 타고 다니냐? 40앞판? 커 보이긴 커 보인다.
예쁘다.
좀 잘라야겠는데? 너무 야인데? 걔 야이 아니야? 이만큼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만큼? 그지? 이만큼 1인치인데?
헌? 안에 더워. 왜 여기서 계속 얘기 보내? 어? 마네킹 예뻐요, 얘는?
예뻐요, 오빠. 야. เมืองเฟืองขายอาบน้ำเลซัน
<laughs> 이게 아남 아니야? 이거는 노 아남이야. 저기 가봐, 저기 아남 있다, 저기.
오케이, 선생님.
No. 저걸 사야지. 바지를 사야지.
예뻐요.
요즘 속옷에 관심이 엄청 많아졌습니다.
아빠 하나?
남풍 하나 오케이야? 오빠 오케이.
옷 몸이에요?
어? 옷 몸이야? 그럼 하나 더 사고 능. 제가 옷 사는 거 능쌤만 사라겠더니 아직은 거기에 딱 맞춰서 삽니다. 더 많이 사고 그러는 거는 아직 없어요. 그런다고 뭐 자기 돈으로 산다고 또 그러지도 않습니다. 딱 제가 그 제시한 그 금액에 맞춰서 살려고 노력은 하는데 거의 오버하죠. 이거는 소세지 튀겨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회오리 감자, 회오리 감자. 그래도 오늘은 보니까 음식들이 좀 먹을 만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새우튀김이나 치킨 이런 것도 있는데 다 식어가지고 그렇게 맛은 없습니다. 네, 과일 주스. 남풍의 와인 이거 먹으려고? 땅마콩? 남풍 먹어요. 오빠 먹어.
오빠 너 낀? 셋. 땀
지금 강아지들이 그 모닥이 애기 낳고 있어서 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지금 5마리째 낳다 하거든요. 이 라라는 4마리 낳는데 얘는 좀 더 커가지고 조금 더 많이 낳는 것 같아요.
오빠.
남풍 문 마사고 싶어요?
너희야.
ນ້ອຍ ໃຫຍ່ສຸດແລ້ວວະນີ້.
그래도 베트남 브랜드여가지고 조금은 입을만 합니다. 이게 참 라오스가 입을 때 이제 사 입을 때 뭐가 문제냐면 바지하고 속옷이 조금 난감해요. 바지하고 속옷 찾는 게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나 그런 찾는 게 조금 힘듭니다.
오빠.
<laughs> 오빠?
오빠 ໜຶ່ງຈົນ 200,000 200,000.
가격이 이제 22만 9천 깁이면은 한 14,000원 정도? 14,000원 정도 한 겁니다. 할인하는 거. <laughs> 지금 7시도 안 됐는데 상가들이 이렇게 문을 거의 다 닫아요.
ไม่อยากทำให้รำคาญเพียงแต่คืนนั้น
언제?